할렐루야! 오늘도 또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하는 그 능력의 권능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아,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가장 잘한 사람이 있다면은 아, 다윗인 것 같아요. 어, 어, 신약시대 예수님 사도 바울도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늘 올리며 살았는데, 에, 근데 구약시대 다윗처럼 하나님께 감사 찬송을 많이 올리는 사람은 없는 것 같다. 에, 구약시대에 가장 복받은 사람이 있다면은 어, 저는 역시 다윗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구약의 가장 위대한 인물 다섯 사람을 꼽으라 그런다면 어, 아브라함, 어, 요셉, 에, 모세, 에, 그 다윗, 어, 엘리야, 어, <laughs> 이 정도가 아닐까요? 어, 그 중에서도 세상적으로 인간적으로도 가장 큰 복을 받고 영적으로도 가장 큰 복을 받은 사람, 어, 모세냐 다윗이냐 그럴 때 다윗이 어, 참 큰 복을 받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요? 아, 하나님을 다윗처럼 가까이 한 사람은 없었다. 아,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보다 더 큰 복이 없다. 이 세상 사람들이 뭐 다 어, 자기 일에 분유하고 욕심을 어떻게 채울 건가 분유하지만은 다 헛되고 헛되고 헛된 일이고, 예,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일보다 더 복된 일이 없다. 귀한 일이 없다. 아멘이죠. 아, 그런데 예, 다윗도 물론 실수가 있었지만은 아, 다윗이 기록한 시편을 보면은 아, 다윗이 정말 하나님을 가까이 한 사람이다. 아, 그것을 알 수 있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귀하고 복된 일인지, 아, 영광스럽고 행복한 일인지를 우리 모두 깨닫기 원합니다. 그 천하가 다 자기 것이라고 하더라도 하나님하고 상관없이 산다. 그러면 그거 헛되고 헛되고 헛된 것뿐이에요. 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거, 아, 그것이 가장 큰 행복이죠. 아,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은 어, 감사와 찬송이 저절로 나온다. 아멘이죠. 아, 그래서 어, 감사 찬송을 잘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laughs> 가까이 하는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하나님께로부터 존귀와 영광, 축복, 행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데요.
어, 그런데 이제 에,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건 예수님을 통해서 가까이 하는 건데, 어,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그랬거든요. 그게 이제 하나님과 우리 인간 사이에 가로막힌 죄의 담이 있기 때문에 어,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 희생을 통해서 죄의 담을 허물어 주신 것을 믿고 하나님께 당당히 나아가는 거거든요. 우리가 긍휼하심을 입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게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지니라. 우리가 그를 믿음으로 담대함과 하나님께 당당히 나아감을 얻느니라. 아멘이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하나님께 당당히 나아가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를 가까이 해주시는 복을 누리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아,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복. 어, 여러분 뭐 이 세상 뭐 사람, 친구, 뭐 가족, 친지 있지만요, 그것도 다 그림자에 지나지 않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을 정말로 가까이 하며 사는 사람, 아, 하나님의 벗이 되고 예수님의 친구가 되는 사람, 그 사람, 아, 늘 성령 충만한 가운데 믿음, 소망, 사랑, 기쁨, 평화로 충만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다른 건 다 몰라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거, 이거는 다 가능한 거예요. 특히 신약시대, 복음시대, 성령시대는 예수도 이름을 믿고 의지하고 하나님께 나아가기만 하면 하나님이 야, 너 왔냐? 너는 내 새끼, 내 아들, 내 딸이다! 맞아주시는 거예요. 이런 놀라운 시대, 복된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죠. 어, 그런데 이제 구약시대는 이러한 그 복음이 전파되기도 전인데, 어, 다윗은 늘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서 어, 모든 좋은 것들이 위로부터 빛들어 아버지께로부터 온다. 모든 만복이 하나님께로부터 온다. 만복의 근원이 하나님이시다. 아, 이것을 깨닫고 그것을 인정하고 감사하고 찬송했다. 아멘이죠. 어, 감사 찬송이라는 것은 먼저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아, 아, 그 사람들이 다 인정받기 위해서 살잖아요. 근데 사람들의 인정이라는 건, 인심이라는 거는 면종 복배인 경우가 많습니다. 어, 그 얼굴 앞에서는 뭐, 바로 앞에서는 뭐 이렇게 저렇게 뭐, 어, 뭐 복종하기도 하고 막 그 존경하는 것 같지만 <laughs> 돌아서자마자 에이, 쟤까지 게 뭔데? 이게 인심이란 말이에요. 어, 그래서 사람들의 인정을 그 따라가는 건 그건 참 어리석은 일이다. 그렇지만은 또 사람들과 공감도 하고 사람들과 복음도 나누고, 그러려면 또 어, 사람들 사이에서도 인정받는 사람이 또 돼야 되겠지만은, 근데 기본적으로는 그 모든 것이 먼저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인정을 받으면은 사람들도 우리를 무시 못한다. 아멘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 우리를 인정하지 않으니까 사람들도 우리를 무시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가 인정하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일, 이게 먼저예요. 예? 그래서 어, 제일 그 구약 성경 전체 중에서도 최고의 말씀이 있다면 저는 잠언 삼 장 육 절 말씀을 치는데요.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러면 그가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이죠. 신약 성경, 신구약 성경 전체에서 제일 중요한 말씀은 선한 사람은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낸다. 이게 저는 제일 중요한 말씀. 신구약 성경에서 제일 중요한 말씀은 선한 사람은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낸다. 예? <laughs> 이게 진리 중에 진리 아니겠습니까? 예. 뭐 사람들이 뭐 잘난 체 하지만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정말로 그 사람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선한 삶을 살았느냐. 그 삶을 부지런히 살면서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선을 심고 선을 쌓고, 그러면 그 사람이 선한 인격, 선한 심령, 선한 영혼의 소유자가 돼가지고 그 사람의 생각과 말과 행동이 늘 선하게 나온다. 아멘이죠. 천하에 뭐 아무리 뭐 어쩌고 저쩌고 예수를 뭐 잘 믿는다고 하더라도, 예? 만약에 이, 이 악한 가운데 교만, 예? 교만이 악이거든요. 죄악 가운데 살고 있다? 그건 땡인 거예요. 아무 소용없어요. 악을 쌓고 악한 생각하고 악한 말이 나오고 악한 행동을 하니 하나님 영광 가리고 복음이 전파될 수가 없는 거죠. 자기도 그, 어, 죄악의 에, 그 결과로 늘 슬픔과 탄식과 좌절과 고통 가운데 살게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그 진리죠. 예. 그런데 선한 사람은 아, 늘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게 된다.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에게 지혜를 주시고, 아, 나에게 선한 마음을 주시고 나를 선하게 살게 하시는구나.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아멘이죠. 아, 이런 그 선순환이 끊임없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 악한 사람은 나 잘났다. 하나님 어딨냐? 뭐 하나님이 있으면 세상이 왜 이렇게 엉망진창이냐? 그 버트란드 러셀이 Why I am not a Christian 그 전문을 제가 읽고 요즘 유튜브에서 계속해서 그 버트란드 러셀 얘기를 하는데, 버트란드 러셀이 하나님을 안 믿고 예수님을 못 믿는 여러 가지 한 뭐, 어, 삼십 가지 정도 이유를 달아놨더라고요. 어, 그 중에 하나가, 아, 전지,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시다고 하시는데 왜 하나님 만든 세상이 요 모양 요 꼴이냐? <laughs> 그런 얘기가 있어요. 하나님이 만드셨, 하나님이 뭐 지구를 뭐, 그 수만 년, 뭐 수백만 년 동안 만드셨다고 하는데 하나님이 만든 세상에 뭐 왜 케이케이케이단이 있느냐? 케이케이케이단이라는 게 뭐냐면요, 쿠클룩스 클란이라고 해가지고 이거 인종주의자입니다. 그 흰 두건 쓰고 다니면서 흑인들 막 그 죽이고 <laughs> 깡패들이죠. 왜 하나님이 세상을 만, 전지전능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는데 왜 히틀러나 무솔리니가 있느냐? 어, 버트란드 러셀이 천팔백칠십이 년에 태어나가지고 천구백칠십 년 구십팔 살을 살았어요. 장수했는데 맨날 핏대 올리며 산 사람인데 하나님 어딨어? 그러면서 하나님이 있으면 왜 케이케이케이단이 있고 후시, 그, 어, 버트란드 러셀이 그 일, 이 차 대전을 겪었거든요. 반전과 평화주의자인데 그 전쟁 그 참가를 거부했다가 막 그 감옥에도 가고 아주 막 그 자기 소신대로 산 사람이에요. <laughs> 그런 사람인데 아, 굉장한 사상가입니다. 이십 세기 영국의 최고의 지성은 버트란드 러셀이다. <laughs> 그런데 버트란드 러셀이 왜 내가 크리스찬이 아닌가, 이, 이 글을 막 삼십 조목을 내서 써가지고 베스트셀러가 돼서 막, 그러니까 지금 영국의 엉망진창이 돼버렸어요. 지금 영국 사람들 예수 하나도 안 믿어요. 하나님 안 믿어요. 영국뿐만 그런가요? 미국도 그런 물이 들기 시작하고 우리나라도 비슷하게 물질 만능주의, 황금 만능주의로 빠지고 있죠. 그런데 에, 그, 어, 이게 겸손한 마음으로 늘 선한 마음으로, 아, 하나님 없이 이 세상에 있겠냐. <laughs> 하나님은 선하신 진선진미, 예, 참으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인데, 아, 선이 선되기 위해서는, 예, 악의 가능성이 열려 있어야 되거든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악의 가능성이 열려있지 않은 상태의 선이라는 건 그건 기계적인 선입니다. 로봇과 같은 선입니다. 그건 진정한 선이라고 할 수 없어요. 악의 가능성이 열려있는데 악으로 달려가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선 하나님과 함께 선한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하며 산다. 이게 진짜로 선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하심, 대전제로서 악의 가능성은 이건 불가피한 겁니다. 예? 예, 그래가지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지만은 이 선과 악, 악의 가능성을 전제로 해서 선한 하나님, 선한 세계를 만드신 거죠. 근데 이제 악의 가능성, 열려있는 악의 가능성으로 첫째로 천사장 그 루시퍼가 빠졌죠. 그러면서 천사장 루시퍼가 빠질 때 그 천사들 삼분의 일이 함께 <laughs> 루시퍼를 따라가가지고 악마가 돼버린 거예요. 그리고 어, 사람들에게도 영물, 영적인 천사나 사람은 영적인 존재거든요. 영적인 존재는 이, 이 악의 가능성이 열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도 악의 가능성이 열려 있기 때문에 악마가 <laughs> 슬그머니 찾아와가지고 야, 선악과 한번 먹어봐. 얼마나 좋은지 몰라. 하나님과 같아질 거야. 그러니까 선악과 먹고 마귀하고 연합해가지고 온갖 악을 저지르고 그렇게 된 거지. 어디 뭐 하나님이 그 악을 만드셨습니까? 그건 악의 가능성이 열려, 이걸 알아야 돼요. 조금 어려운 얘기일 수 있지만은, 아, 그런데 이제 그 이거를 우리가 또 어려운 일이 아닌 게 우리 부모 마음을 생각해요. 부모가 자식이 잘 되고 건강하고 성공하고 착하고 바르고 깨끗하게 살기를 바라지. 예? 부모가 돼가지고 자식들이 엉망진창 개판 지옥 가기를 바라는 부모가 어디 있어요? 다 마찬가지. 그런데도 부모 마음은 <laughs> 그렇지만은 <laughs> 뭐라 그러는데 가재가 개가 야, 나는 늘 앞으로 가 앞으로 가 하는데 <laughs> 지가 자꾸로 개미가 자꾸 옆으로 가면서 새끼들한테 앞으로 가 앞으로 가 그런 그 식이죠. 뭐 인간이라는 거는 어, 야 나는 어? 뭐예요 그 한자 가르치면서 어, 바람풍을 가르치는데 아버지가 이빨이 빠져가지고 바람풍 바람풍 그러면서 <laughs> 애한테 야 너 왜 바람풍이라고 해? 바람풍이라고 해? 그러니까 아버지가 바람풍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laughs> 이게 인간의 세계인데, 근데 기본적으로는 우리 하나님은 지고지선하시고 진선진미하시고 전지전능하시죠. 그러니까 이런 악의 가능성이 열려 있고 선이 존재하는 거고, 인간이 악에 빠졌을 때 그 악에서 인간을 구원할 길을 또 생각, 대안을 생각하신 거죠. 그게 바로 예수님이죠. 하나님이 친히 사람이 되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셔가지고 인간들로 하여금 아, 내가 너희들을 이렇게 사랑한다. 너희 죄를 씻기 위해서 이렇게 큰 희생, 큰 선을 베풀지 않느냐. 그 너희 이제 악을 버리고 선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라. 이게 기독교입니다.
기독교 믿는다고 뭐 여전히 뭐 악하게 뭐 지 맘대로 살고 뭐 교만하게 살고 나 잘났다 살고, 이건 기독교가 아니에요. 선교를 하더라도 이러한 그 선과 악의 경계선상에 우리가 늘 있는데, 선하신 하나님, 우리 주님께 내가 선한 목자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해서 목숨까지 버리지 않느냐. 아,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어, 우리를 모든 불법에서 구속하시고 우리를 깨끗게 하사 선한 일에 열심하는 하나님의 친백성이 되게 하심이라. 아멘이죠. 우리가 은혜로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우리 행위로 말미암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 하나님께서 어, 우리로 하여금 어, 선한 일을 하도록 그 우리를 구원하셨다. 이게 에베소 이 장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어, 우리가 선이 뭔지를 늘 선한 편에 서야 되는 건데, 에, 다윗이 에, 실수가 있었지만 늘 선한 편에 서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을 시편을 쫙 읽어가면은, 아, 다윗의 마음이 우리 마음에 부딪혀 오는 거예요. 아, 우선 그, 어, 시편 일 편에 뭐라고 했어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좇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는다. 죄와 악과 오만, 교만, 이건 다 같은 겁니다. 죄가 악이고 어, 불의고 그 어, 교만인 거예요. 예? <laughs> 마귀하고 연합하지 않는다. 오직 하나님 말씀을 즐거워하여 그 말씀을 밤낮 묵상하는 사람이다. 하나님 말씀은 선한 말씀이죠. 네. 사랑의 말씀, 진리의 말씀, 생명의 말씀, 선한 말씀을 성경에 기록해 놨잖아요. 그러니까 그 선한 말씀, 하나님과 연합하는 거예요. 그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오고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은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이죠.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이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이 의인의 해중에 들지 못하리로다. 대저 하나님께서 의인의 길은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이건 불변의 진리인 겁니다. 뭐 예수 믿으면 뭐 어? 악하게 살아도 천국 간다? 이건 거짓말이에요. 이건 마귀 생각이에요. 예수를 믿었으니 이제는 악을 버리고, 주기도문 그러잖아요. 악에서 구하소서 그러잖아요. <laughs> 사도행전 삼 장 마지막 절에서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예수를 믿게 하시고 우리를 각각 악함을 버리게 하셨다는 거거든요. 이제 교만을 버리고 악함이, 죄하고 악하고 교만한 게 똑같은 거예요. 늘 우리는 교만, 이 욕심이 똑똑해요. 욕심이 잉태한 지 죄를 낳고 죄가 사망에 이른다. 그래서 욕심과 죄와 교만과 그, 뭐, 그, 이거 같은 차원의 겁니다. 다른 게 아니에요.
불신앙도 마찬가지죠. 그 반대 측면에 있는 어, 바르고 깨끗하고 착하고 그 겸손하고 어, 잘 믿는 거, 이것도 하나인 겁니다. 다른 게 아니에요. 잘 믿는 사람은 겸손하고, 아멘이죠. 잘 믿는 사람은 착하고, 잘 믿는 사람은 희생하고, 아멘이죠. 예. 교만한 사람은 뭐 믿는다고 하면서도 희생은 하나도 안 하고 늘 악하게 살고, 악한 게 뭐예요? 게으른 게 악한 거죠 뭐. 예? 예. 주님께서 착하고 충성된 종 달란트 므나 비유해서 악하고 게으른 딱 나누잖아요. 희생하는 게 선한 거예요. 늘 부지런하게 기도하고 부지런하게 성경 읽고 막 외우고 찬송. 우리요 신앙생활 해보면은 정말 할 게 너무나 많아. 아, 정말 이번에 제가 에, 오늘 설교를 준비하려고 시편 일 편부터 사십이 편까지 읽고 왔는데, 아, 다 외워도 좋겠어. 할 일이 너무나 많아. 아, 내가 에, 찬송가 백 곡, 복음성가 오십 곡을 외우고 있는데요. 그게 유지가 되려면 맨날 돌려야 돼. <laughs> 일주일에 한 번씩 해야 돼. 그래요. 할 일이 얼마나 많아. 만나는 사람마다 전도해야죠. 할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진리를 전파해야 돼. 아멘이죠. 진리가 뭐냐? 악하면 멸망한다. 악하면은 벌 받는다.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선하게 살아야 된다. 이것을 늘, 선한 게 뭐예요? 아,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보다 선한 게 어디 있습니까? 아멘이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 다윗이 아, 하나님의 선하심, 아, 선하신 선한 목자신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구나. 하나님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구나. 인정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을 인정해 줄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야, 너 싹이 파랗구나 그러지. 하나님 나한테 해준 게 뭐 있어요. 인간관계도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인간관계도 자꾸 칭찬해 줘야 돼. 아, 당신 덕분에 내가 잘 삽니다. 이래야 기분 좋고 서로 선한 관계가 좋은 관계가 되지. 재수 없어. 저 <laughs> 뭐 저렇게 그 이러면 안 돼. 악한 사람도 악한 이유가 있더라고요. 머리가 안 돌아가서 악한 거야. 가만 보면은. <laughs> 머리가 안 돌아가니까 악하죠. 악한 사람은 머리가 안 돌아가는 거야. 그래가지고 제 고집, 제 교만 속에 사는 거지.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야, 이거 내가 그 기도해 줘야 되겠구나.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면 후히 주시고 구주 하나님께 구하라. 그럼 주시라. 아멘이죠. 아, 저 사람 좀 지혜를 주셔가지고 악을 버리고 선을 선하게 살면서 그 멸망의 길 가지 말고 영생의 길을 찾게 해주세요. 아, 그리고 함께 힘을 합해서 복음을 위해 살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해줘야 되겠더라고요. 근데 이제 먼저 자신이 그런 일을 잘 해야 되겠죠. 자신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laughs> 감사하고 찬송하는 놀라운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